자, 이 야구 대통령이 인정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백과사전, 우리 현 한화이글스 코치 마일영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가워 우리 일령이. 아, 우리 마일영 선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지금 방송이기 때문에 반말하면 안 되죠, 그죠?
네. 네.
예, 아까 조금 전에 저희가 만나기 직전에 같이 끼니를 섭취하고 왔습니다. 그죠?
네, 쌈밥 먹었죠.
쌈밥, 그렇죠. 쌈밥을 먹고 오늘 드디어 대전에 내려왔습니다. 예, 서울에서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일영 코치님이 대전에 있기 때문에 오늘 급히 오늘 서울에서 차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시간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네, 우리 야구 대통령이라고 해서 제가 음, 브랜드를 만들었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약간 긴장한 것 같은데 보니까?
조금 긴장했습니다. 조금.
조금 긴장하고 있어요?
네.
아까 전까지는 뭐 편한 대로 말하면 되지 얘기하더만 약간 긴장의 지금 눈빛이 지금 흐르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아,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상관없어 진짜로. 하다가 본인이 집에 가고 싶으면 가도 돼. 상관없다니까. 편하게 하시고.
네, 진짜요?
아, 그러지 말고. 아, 역시. 어, 제가 왜 야구계 백과사전이라고 얘기했냐면은 제가 알고 있는 프로야구 선수, 뭐 코치도 있고 현역 선수도 있고 뭐 다양하겠지만은 가장 브레인 똑똑하고 아는 것이 굉장히 많은 선수이기도 합니다. 정말로 인정하십니까?
아직 멀었습니다.
아, 이 겸손, 이 겸손마저도 얼마나 똑똑해요. 본인이 겸손해야지 팬들이 사랑을 받을 수 있다. 예, 정말 아는 게 많습니다.
아는 게 많은 것보다 그래도 항상 인터넷에 접속하다 보면 이것도 보게 되고 정치도 보게 되고 뭐 스포츠도 보고 요즘 이제 선수들 보면 이제 스포츠 네이버 들어가면 다 스포츠만 클릭해서 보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어. 네네네.
근데 저는 뭐 정치도 보고 뉴스도 보고 그다음에 또 조그만 주식에서 주식도 조금 보고
어. 아, 정치, 뉴스, 주식. 아, 어.
그리고 뭐 연애 그런 거 다 다 훑어봐야지 하루가 좀 편안하게 갈 수 있으니까.
어, 연애, 시사, 생활. 야, 평소에 그런 정보에 관련된 것들, 이 배움에 대한 이 갈망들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
조금은 있는데 그래도 보다 보면 또 기억이 나게 되고 또 누가 물어보면 내가 기억이 나는 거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고 알려줄 수 있고 그런 면에서 좀 많이 보도록 노력을 하고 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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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서 그런지 코치 생활을 굉장히 지금 오랫동안 하고 있어요. 그죠? 네.
지금 이제 사 년 이제 저보다 사 년째 됐죠.
현재 한화이글스에서 코치하고 있죠.
네.
네. 아. 제가 볼 때 사 년이 아니라 앞으로 사십 년 정도는 해도 되지 않을까.
그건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무리예요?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칠순이 넘어갑니다.
<laughs> 그래, 야, 만약에 코치를 안 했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제 뭔가 교육을 할 수 있는, 남들에게 본인의 그 지식이라든가 이런 지혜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래도 제가 배운 게 야구를 시작해서 좀 야구를 하다 보니까 이 스포츠에 대해서도 분명히 나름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야구에 대해서 보면 야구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쉽게 접할 수도 없지만 또 한편으로 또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게 야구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음.
또, 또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대표적인 게 스포츠가 또 제일 일 등이 프로야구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음.
프로야구.
그렇죠. 야구 시장이 워낙 커졌고 인기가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있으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 야구를 좋아하시는 팬들도 있지만 또 야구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처음에는 쉽게 생각하고 들어올 수 있지만 막상 야구를 몰랐을 때 야구하는 거랑 또 야구를 알고 나서 하는 야구랑은 또 틀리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네. 음. 아, 몰랐을 때 하는 야구랑 알고 난 뒤 하는 야구 또 틀리다.
네. 근데 야구는 알면 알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어. 아, 야구는 알면 알수록 점점 더 어렵다.
그렇죠. 또 다른 생각을 갖게 되고 또 변화를 주기 위해서 다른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분명히 자기가 알고 알고 왔던 그 몸 동작이며 모든 이제
어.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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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스윙이 모든 메커니즘 자체가 어, 어.
예, 그런 자체가 분명히 또 변하고 바뀌기 때문에 또 다른 생각을 해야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접하려고 하면 또 예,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아. 계속해서 이제 노력을 하고, 음. 야, 그 관련된 모든 얘기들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일영 선수, 네, 어, 야구를 처음 시작을 했을 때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 네.
저는 좀 야구를 좀 다른 선수들보다도 좀 늦게 시작해요, 늦게.
네. 아, 늦게 시작했어요?
제가 저 있을 때는 이제 국민학교라고 하죠, 국민학교.
그렇죠. 나도 국민학교 때 세대거든.
지금은 이제 초등, 초등학교로 바뀌었지만,
네, 우리 두 분은 초등학교 세대고. 네.
근데 이제 국민학교 이제 육 학년 때,
육 학년 때. 어.
지금부터 딱 돌려봤을 때 천구백구십삼 년도 사월 십일.
아, 구십삼 년 사월 십일. 아, 정확히 날짜도 기억하고 있네요.
아, 이, 그게 딱 학교 전학한, 전학을 간 날이거든요.
아, 전학을 갔어요? 어, 기존에 있는 학교는 야구부가 없었고.
그때는 기존에는 야구부는 없었고 야구를 하기 위해서는 전학이 무조건 필요로 했긴 했어요.
어. 아, 그러면 야구를 하고 싶었네. 원래 어느 정도는. 그죠?
그쵸?
어, 마음을 갖고 있다가 야구를 해야겠다는 일념으로 전학을 갔네요. 그러면 야구부가 있는 학교로.
그럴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친구들과 이별, 이제 일 학년 때부터 오 학년 때까지 같은 친구들을 했던 지냈던 시간과 친구들을 이별을 해야 된다는 생각에 좀 처음에는 하기 싫었, 싫었었지.
아, 그럴 수밖에. 육 학년 때. 네. 아. 같이 해왔던. 음, 음, 음. 네.
전학 가기 싫고.
네, 네, 음, 그렇지.
근데 그때 당시 이제 감독님께서 전학을 안 와도 되니 와서 야구만 즐기면서 해라 하다 보니까 즐거워지고 재밌어지고
음. 음, 음. 음. 음.
하면서 이제 전학을 가게 됐죠.
그러면 그때 야구 시작했을 때 포지션이 뭐였어요, 그럼요? 뭐, 뭐 가리지 않고 다 한 거야?
이제 공, 이제 초등학교로 바로 바꿀게요.
음, 음,
초등학교는 이제 특정 포지션이 없어요. 모든 포지션을 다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또 제가 또 왼손 왼손잡이라 보니까 좀 포지션이 좀 한정돼 있죠.
음. 네. 네네네.
투수, 일루수, 그다음에 외야수 이렇게.
어. 아, 아, 왼손은 막 한정이 될 수밖에 없네. 포수는 할 수가 없고. 일루수 아니면 외야수네. 투수.
포수 포수를 하고 싶었는데 포수 글러브가 없었어요 그때 당시.
어. 그때 당시 지금도 포수, 왼손 포수는 아직 없잖아, 아직까지. 국내는.
그쵸. 왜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죠? 그러니까, 아, 왼손잡이로 살 수 있는 포지션이 딱 정해져 있네. 오른손은 다 가능한데.
투수, 이제 중견수, 좌익수, 우익수 포지션 네 개밖에 안 되죠.
어, 어.
네 개밖에.
아, 그렇네. 보니까. 일루수가 다 왼손잡이잖아. 거의 다. 그죠? 일루수가. 오른손잡이 일루수는 잘 없는 것 같아.
많습니다.
많아요? 아, 죄송해요. 예, 죄송합니다. 아무튼 간에. 어, 그래서 투수라든가 외야수, 음? 할 수밖에 없었네. 그죠?
네.
어, 국민학교 때 야구 시작을 하- 했고, 타자로서의 그런, 뭐랄까, 미련은 없어요?
타자의 미련보다도 그래도 프로로 가면 한 가지의 포지션을 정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뭐 지명 타자 제도가 있어갖고 뭐 고교야구는 분명히 이제 자기들 이제 하고 싶은 포지션이 딱 정해졌기 때문에 그 포지션에 하려고 하면 어떤 방법이 좋을까 생각해서 그냥 투수 쪽으로 가는 쪽으로 했었죠.
네. 음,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음. 아, 투수는 그러면 몇 학년 때 하신 거? 고등학교
투수는 뭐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해서.
네.
아, 그럼 투수가 주 포지션이었네. 그럼 어떻게 보면은.
그쵸. 근데 초, 초등학교랑 중학교랑 고등학교는 타자랑 투수랑 경합을 하기 때문에 투수를 하면서도 타자를 칠 수 있으니까.
음. 네네네네.
근데 지금은 고등학교도 지명 타자가 생겨갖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래갖고 투수는 투수대로 투수만 전념해야 되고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 타자들은 이제 외야, 외야수 내야수들은 타, 타격만 하고 이렇게 딱 분리가 돼 있죠.
음. 네네네. 아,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는데, 예전에는 투구수 제한이 없었잖아. 고교 야구도 그렇고.
그쵸.
그때 혹사 논란 때문에 정말로 많은 선수들이 프로에 입단하고도 정말로 어깨 수술을 받는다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혹사 때문에 제 실력을 발휘 못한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죠?
그쵸. 저도 뭐 혹사라면 혹사지만 저는 혹사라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네네네.
왜냐면 그게 그렇게 던졌기 때문에 제가 프로에다 올 수 있는 하나의 또 계기가 된 것 같고 분명히 제가 아마추어 때는 그렇게 그다지 컨트롤이 좋지 못했어요.
음. 어. 아마추어 때는 어.
예. 근데 고등학교 올라가고 프로 가면서 좀 제구력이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할 수 있죠.
음. 아. 그럼 요새 지금 투구수 제한 있잖아요. 고기야구는. 그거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하십니까?
투구수 제한에서는 좀 어느 정도 선수들한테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개인적인, 음,
이제 프로에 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마추어 때에서도 아프지 않고 프로 와야지.
음, 그렇지.
아마추어 때 너무 혹사를 당해서 프로로 오게 되면 또 대부분 또 아프면 수술하게 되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저 역시도 뭐 수술을 했지만 수술했다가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몸에 칼을 댔다는 자체가 분명히 세포가 망가지는 거고,
음, 그렇지. 아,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좀 제한이 된 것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투수 구수 제한이 마일영 선수가 봤을 때는 긍정적이다. 아주. 어, 그죠?
저, 저도 한 게임에 뭐 백팔십 개 이렇게 던진 적도 있으니까.
고등학교 때, 와, 한 경기에 백팔십구를 던졌대요.
네.
야, 선발로.
그쵸. 그래도 내가 야, 마운드에 던질 수 있는 자체를 행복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야, 이미 고등학교 때 내가 마운드에서 던질 수 있는 것 자체가 행복이었다.
왜냐면 목, 뚜렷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목표를 하, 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내가 뭔가 보여지는 게 많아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 네. 음. 아, 본인이 생각한 뚜렷한 목표는 뭔가요? 목표.
누구나 생각하는 거 똑같지 않습니까? 또 프로야구 선수가 되는 게 일 차적인 목표라고 생각을 할 거고요.
아, 어, 네.
근데 아마추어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다 목표가 프로야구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한편으로는 프로야구에 들어가는 자체가 문턱이 참 좁다 보니까
음, 네. 그렇지. 예.
어렵게 어렵게 야구를 해서 좀 좁게 지명을 받고 들어왔는데 거기서도 또 다른 경쟁이라고 생-, 경쟁이거든요, 경쟁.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프로로, 프로로 왔다고 해서 다 성공한 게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또 다른 시작이고 또 다른 경쟁, 그리고 앞으로 내가 해야 엄청난 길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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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관들을 계속 뚫고 헤쳐나가야 되는. 아,
그러니까 프로로 들어오면 시작이 반이라고 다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시작이 반이다. 역시 어록이 정말 화려합니다. 근데 아까 지명이 났다고 얘기했는데, 마일영 선수가 대전고등학교 졸업하고 이 차 일 라운드였죠. 일 라운드 쌍방울로 지명을 받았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맞습니까?
네.
그러다 쌍, 쌍방울이 그때 구단이 해체가 됐나요? 그러면서 지명권이 양도가 됐나?
아니, 재정난이 있어갖고요.
네네네.
그때 지명권 트레이드라고 제가 지명되는 순간 현대에서 트레이드 요청을 해서 현금 트레이드가 된 거죠.
네. 어. 어. 아, 쌍방울이 먼저 일단 마일영 선수를 지명을 했는데, 일단 재정난 때문에 쌍방울 자체가 어, 돈을 받고 현대가 이제 돈을 지급하고, 나 마일영 선수 미래 가능성이 있다, 훌륭한 선수다.
네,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모시고 왔네요. 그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아니야, 그게 운명이었던 거죠. 아.
그래서 보면 그래도 현대에서도 이미 어떻게 생각했지 모르지만 그래도 좋게 봐주셔갖고 저를 또 이렇게 트레이드 해주셨으니까 그래도 보답하려고 크게 마음 먹었죠.
음. 네. 네. 네네네. 음. 크게.
네.
어. 원래 입단할 때 평소에 가고 싶었던 구단이 따로 있었어요. 혹시 나는 이 구단에서 뛰었으면 좋겠다. 혹시 어릴 적.
당연히 현대였죠.
현대였어요?
네.
아, 역시 이 선수는 살 길을 알고 있어요. 당연히 현대였다라고 해가지고, 아, 거기에 맞춰서. 아, 진짜 현대였어요? 아니면은, 아, 그래요?
그쵸. 현대라는 팀이 워낙 이제 정말 잘하는 선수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서도 한번 경쟁을 해보, 해보고 싶다
네, 네. 그렇지, 투수 왕국이었고 그때 당시에는. 어, 어.
라고 생각을 했었죠.
아, 그러던 찰나에 현대가 본인을 지명을 했고, 어, 대전고등학교 에이스 맞습니까?
네. 약간 모자란 에이스입니다.
약간 모자란 에이스. 아, 본인보다 더 잘하는 선수가 있었어요 혹시?
네.
그때?
뭐 친구들이니까 뭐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한다 그런 거는 솔직히 나 잘났으니까 너 못났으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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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아, 역시 겸손합니다. 역시 대한민국 프로야구 선수 중에서 가장 겸손한 마일영 선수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아, 겸손. 아, 최고의 미덕이죠. 역시 모든 걸 갖춘 우리 코치님입니다, 여러분들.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laughs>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
꾹꾹꾹. 고맙습니다.